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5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서 4장입니다. 4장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4장 1절부터 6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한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1절에 등장하고 3절에 암몬 사람 도비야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들이 느헤미야의 예루살렘 성 건축을 방해하고 할 사람들이고 앞으로 방해하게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선한 마음을 주어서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라고 이야기하고 느헤미야 유대인들 중에 가장 성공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성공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이스라엘 사람이 일하시고, 그리고 권력 있는 편에서 도와주고 굉장히 좋은 일이 있으니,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니까 술술 잘 풀릴 것이다. 모든 것이 순탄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제가 꼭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 일이 잘 될 때 반드시 영적으로 악한 것들은 시기하고 질투하고 어떻게든 방해하기 위해서 모략을 펼치고 어떻게든 일을 훼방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암몬 사람 도비야가 나옵니다. 영적인 악한 것들이 누군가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이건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일이고 이렇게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고 내 안에 열심이 있고 주의 좋은 환경이 있어서 이건 분명히 되는 일이다. 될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분명히 그 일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건 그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려는 영적인 세력이 반드시 있고 그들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 될수록 긴장해야 되고 복된 길이 이루어질수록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라. 근신하라. 우는 사자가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이건 영적으로 하나님 일이 잘 될 때도 꼭 기억하고 인식하고 그리고 영적 경계를 늦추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시는 일들 중에 하나님이 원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잘 가고 있습니까? 반드시 깨어서, 반드시 깨어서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는데 영적으로 깨어있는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참으로 예루살렘 성 중건이 너무너무 잘 되어가고 있는데 영적으로 악한 것들이 방해하기 위하여 애를 쓰는 모습을 봅니다. 주님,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늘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 일을 방해하는 것들을 하나님 긴장함을 가지고 우리가 그 영적 세력을 인식하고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 기도하는 자마다 승리를 하나님이 안겨주시길 바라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